자, 중간고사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영어 서술형 대비가 부담되고 걱정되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서술형을 잘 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로 collocation을 알아두면 도움이 됩니다. Collocation을 우리말로 연어라고 하는데요. 연이어진 단어들, 늘 이렇게 같이 쓰이는 의미 덩어리, 단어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중학생들 대상으로 선생님들이 요런 표현들은 참고 단어로 주지 않고 기본적으로 쓰도록 기대하는 그런 필수 collocation들이 있는데 여기 몇 가지 아주 필수적인 것들을 모아봤습니다. 한번 정리하면서 익혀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학교 가다. Go to school 이지요. 여기서 약간 변형도 됩니다. 학교에 걸어가다 walk to school, 학교에 도착하다 get to school 하면 됩니다. 야구하다는 우리말 표현으로는 하다지만 play를 써주지요. Play baseball. 운동 경기는 중간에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배드민턴 하다 play badminton, 농구하다 play basketball, 축구하다 play soccer. 동아 윤정미 교과서에 보면 크리켓을 하다가 나오죠. Play cricket. 운동 경기는 play 바로 뒤에 붙여주면 됩니다. 피아노 치다는 반대로 악기를 연주하는 거는 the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는 똑같이 play지만 뒤에 play the piano. 바이올린을 연주하다 play the violin. 기타 연주하다 play the guitar. 첼로를 연주하다 play the cello. Play the flute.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숙제하다는 do 뒤에 one's, one's는 뭘 의미하냐면 소유격을 의미하고요. Do one's homework. 내가 내 숙제를 하면 do my homework. 너가 숙제하면 do your homework. 그가 숙제하면 do his homework. 우리가 숙제하면 do our homework. 이렇게 해줍니다. 자, 설거지하다는 do the dishes. Dishes, es 붙여서 복수형으로 해주고요. Do 대신에 wash를 해도 됩니다. Wash the dishes. 식탁을 차리다 set the table. 수영하러 가다 go fish, go swimming. M 하나 더 붙이고 ing를 써줘야 됩니다. 쇼핑하러 가다는 go shopping. 스케이트 타러 가다 go skating. 스키 타러 가다 go skiing. 낚시하러 가다 go fishing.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는 장소 표현이 나옵니다. 도서관에 대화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요. In the library. 중간에 the 들어가야 되고요. 교실에 in the classroom.
그냥 class는 수업이라는 의미고요. Classroom 해줘야 됩니다. 거실에 in the living room. 자, 시간 표현 나옵니다. 밤에는 at 써줘야 됩니다. At night. 그런데 아침에, 오후에, 저녁에는 다 in을 씁니다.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뒷부분만 써줄게요. 저녁에 in the evening. 저녁 식사 후에 after dinner. 아침 식사 후에 after breakfast, 점심 식사 후에 after lunch. 방과 후에도 after school. 정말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알아둡시다. 자, 주말마다는 on 해주고요. 주말은 weekend입니다. 주의 끝이니까요. 근데 s를 끝에다 붙여줘야 됩니다. On weekend. 그런데 앞에 every를 쓰게 되면 every는 항상 단수 명사와 결합하기 때문에 every weekend s 안 붙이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collocation들이니까 이 정도 잘 익혀두고 서술형 대비를 하도록 합시다.